잔잔하게 노래를 부르는 것 같은데 노래에서는 스킬이 막 이렇게 막 와, 이 부분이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세심하게 준비한 남자 호피디.
오세준 보험설계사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드디어 지난 시간에 한 분 안다고 말씀드렸었죠.
예. 딱 한 분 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
예, 송가인님의 예선 무대를 한번 볼 텐데 제목은 그 한많은 대동강이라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대동강이 우리나라에 있는 강이 아니잖아요.
한많은 대동강? 굉장히 옛날 노래 같은 느낌인데요.
그렇죠. 옛날 노래일 수도 있고 이제 그런 시기 북에서 살던 분이 넘어왔을 때 그 그리워하거나 또 이산가족을 뭐 놓고 오신 분이 있거나 이런 내용이지 않을까라는 살짝 추측은 해보는데 어떤 무대로 또 올하트를 받으셨을지 기대가 됩니다.
예.
한번 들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
고!
일단은 세션이
한마른 대동강아,
오!
한마른 대동강아,
뭐야?
예, 내공이 또 느껴진다.
CD 아니에요?
변함없이 한마른
와, 끝났다. 끝났다. 이건 진짜 끝났다.
대동강, 한마른 대동강아, 변함없이 잘 있느냐.
마미부. <laughs> 마미부. 야, 아니 이거 쥐락펴락이네 이거.
<laughs>
모란봉 밀대야 네 모양이 그립구나.
모란봉과 을밀대가 그리워. 그 떠난 것 같아.
철조망이 철조망이 가로막혀
야.
전라도에서 탑 찍었대잖아.
다시 만날 그때까지 소식을 물어본다. 한많은 대동강, 대동강.
와.
<laughs> 아, 현장에서 들었으면 더 장난 아니었겠다.
노래를 그냥 와, 이거는 오라트 오라트.
이거는 아니, 이거는 진짜. 이거는 눌러주셔야
얼굴도 있어요?
또 명수 오빠만 안 눌렀어.
와, 최고다.
대동강 부벽루야 변함없이 잘 있느냐. 기액은 수심가를 다시 한번 불러본다. 편지 한 장 전할 길이 이다지도 없을 소냐. 아, 썼다가 찢어버린 한마른 대동강.
야.
야, 진짜 대단하다.
진짜 정통 트로트네.
어떻게 들으셨나요?
이게 저는 어떤 느낌 들었냐면 비트 자체가 완전 올드 스쿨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 당시의 시대를 뭔가 느낄 수 있는 그런 비트, 그런 반주.
<laughs> 그쵸. 우리나라의 50년대, 60년대 요때.
마치 야인 시대에서 뭐 극장에서 노래 부르는데 정말 그 시대를 주름 잡은 가수의 느낌을 받았어요.
<laughs>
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계속 표현하는 쥐락펴락 노래 갖고 논다.
쥐락펴락.
진짜 이게 계속 막 밀고 막 힘만 빡 주는 게 아니라 힘 줄 때 주고 풀 때 살살살살 풀고 줄 때 주고 힘 살살살살 풀고, 아, 그 스킬이 진짜 노련하다.
네.
그걸 많이 느꼈습니다.
일단 이 노래 자체가 어쨌든 한 많은 대동강, 이미 제목에서부터 한이 맺혀 있습니다.
예.
그래서 그런 노래로 지금 되어 있는데, 야, 이 송가인님의 애초에 평소에 얘기하는 목소리를 모르고 지금 노래하는 목소리만 들었잖아요.
예.
일단은 이런 목소리이셨나? 라고 일단은 1차로 좀 놀란 부분이 좀 있고요. 매치가 깜짝 놀라가지고 되게 하이해가지고 그런 부분도 좀 있고, 모션 제스처가 격하게 없는데 노래는 막 엄청 몸이나 이런 거에는 변화가 거의 없는데 잔잔하게 노래를 부르는 것 같은데 노래에서는 스킬이 막 이렇게 막 와, 이 부분이
되게 하이한 느낌이에요. 맞아, 맞아. 표정이랑 제스처에는 되게 여유롭게 나오는데 소리는 막 그냥 진짜 롤러코스터 탑니다.
되게 여유로운 거. 네, 그래서 이 부분을 딱 들었을 때 와, 이게 진짜 내공이라는 게 이런 식으로 느낄 수 있는 건가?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물론 이제 곡 자체가 좀 잔잔한 곡도 맞기는 하지만 근데 그거를 어쨌든 기교를 넣기 위해서 뭐 동작이 들어갈 수도 있고 뭐 이런 표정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악센트를 주기 위해서 표정이 변할 수도 있고 이런 건데, 그런 게 없이 표정은 되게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된 약간 그윽한 눈빛으로 계속해서 불러주시는데, 거기 안에서의 그런 가사에 따라서 되게 간드러지게 쥐락펴락 변화하는 그런 것들이 엄청
예.
장난 아니네요.
이제 그 반전이 또 있었다라는 부분 좀 많이 생각이 들었습니다. 처음으로 목소리와 노래를 <laughs> 들어봤는데 야, 엄청난 실력자셨구나.
아니, 그러니까 잘 부르다는 게 느껴져요. 그냥 노래 잘 부르는 분들 많잖아요.
네.
근데 그 중에서도 약간 진짜 느낌 있다.